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구독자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축성탄. 제라늄 위에다가 작은 전구 이렇게 걸어줬습니다. 반짝반짝 성탄절 분위기 좀 내보려고요. 거실 불을 끄면 더 자세히 보일 것 같은데 한번 꺼볼까요? 다 있다는 곳에서 3,000원짜리 전구를 사다가 이렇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거실 불을 끄고 베란다를 이렇게 촬영하니까 또 은근 멋스럽네요. 분위기 있죠? 메리 크리스마스를 미리 축성탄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올립니다. 내년 새해도 더 이렇게 좋은 일 가득하시고 또 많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베란다 야경에 이어서 낮의 모습도 잠깐 담아 보겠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평상시 모습인데 그냥 선반에 이렇게 전구를 걸쳤을 뿐이에요. 날씨가 워낙 추워서 창문 틈을 지금 한 2, 3cm만 열려놓은 상태인데 결로 현상이 조금 보입니다. 눈이 펑펑 내리고 추운 계절임에도 제라늄 꽃들은 여전히 미모를 뽐내고 있네요. 추운 겨울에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 예쁜 꽃 본다는 건 행운이에요. 비바 캐롤라이나 정말 장미처럼 아름답게 핍니다.
아사르다스티르도 점점 예뻐지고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또 송겨울이가 이렇게 얼굴을 보여줍니다. 저희 집 베란다는 남향 베란다인데요. 정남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해가 겨울임에도 베란다 안으로 들어와서 따뜻하니까 제라늄 꽃들이 자라기에는 좋은 환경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눈이 와도 예쁜 제라늄 꽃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감사하죠. 제가 사는 지역에 폭설주의보가 있어요. 눈이 엄청 왔습니다. 현재 베란다 온도는 6.4도씨. 골든 애니버서리가 정말 예쁘게 폈습니다. 어우, 추워서 말도 꼬여요. 요거는 아프리코 투톤 마가렛. 얘는 정말 투톤빛이라 정말 예뻐요. 인기가 아주 많은 마가렛 품종입니다. 이 겨울 추운데 마가렛 꽃은 너무 예쁘게 핍니다. 지금 이 하얀 겹꽃은 언제부터 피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꽃 볼 수 있어서 감사하네요. 꽃이 생각보다 꽤 오래 가요. 개화 기간이 오래 가는 건지 몰랐습니다. 올해 처음 마가렛 종류를 키워보는데요. 점점 마가렛 매력에 빠집니다. 너무 탐스럽고 예뻐요. 이 지금 작은 삽목인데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피워줍니다. 아프리콧 투톤 마가렛. 꽃반지가 돼버렸네요. 얘는 삼색이 꽃. 삼색이. 아우, 추우니까 이제 거실로 들어가서 객투스라는 선인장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 무렵에 꽃이 핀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선인장이라고도 불리우는 꽃인데요.
가재발 또 개발선인장 이런 품종인데 비슷해서 이렇게 개발선인장하고 이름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 객투스라는 선인장 이름을 아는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블로그 이웃님이 자세히 설명을 해줘갖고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선인장 꽃이 폈다가 빨리 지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엄청 꽃이 화려하고 예쁘더라고요. 지난해는 꽃이 많이 폈는데 올해는 꽃송이가 그렇게 많이 지난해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관엽이하고 물꽂이 지금 하고 있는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한켠에 햇빛과 바람이 좀 통하는 곳, 관엽이 또 그늘로 인해서 뿌리가 빨리 내리는 것 같아요. 어두운 곳에 있어야 발근이 잘 된다고 하잖아요. 물꽂이도 이렇게 색깔 있는 어두운 병에 꽂는 거하고 또 투명 풀분이라든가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도 뿌리는 내리지만 뿌리가 조금 빨리 내리고 튼튼히 내리는 거는 갈색 병에 꽂은 게 잘 내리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드링크제 먹은 병을 이용해서 물꽂이를 하고 있거든요. 관엽이는 나눔 당첨으로 키우게 된 무늬 아단손이도 있고, 이거는 저희 친정 엄마가 키우셨던 거. 그리고 필드 덴드론도 이파리 이거 한 장 나눔, 삽수를 나눔 받았는데 뿌리가 잘 내려서 흙에 심어줬더니 이렇게 아가잎 새 잎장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저도 잘 키워가지고 제 나눔을 하려고 하는데 순둥순둥하게 잘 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라늄 씨앗들을 이렇게 물발화시키고 있는데요. 소주컵에 발화시키기도 하고 가끔은 이렇게 지퍼팩에 넣어서 지퍼팩 발화도 시키는데요. 요는 깜빡 잊고 있었더니 콩나물 대가리 같이 이렇게 나왔네요. 오늘 파종, 아니 이거는 발화가 됐으니까 파종이 아니고 흙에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이식을 해야 되겠죠.
겨울에는 물꽂이를 추운 곳에서 하는 것보다 조금 따뜻한 곳에 두고 해야 뿌리가 잘 내리고요. 햇볕이 조금 차단된 곳, 그래야 발근이 잘 됩니다. 그리고 물을 갈아 주실 때는 너무 찬물은 뿌리 내림이 더디거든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 냉기가 조금 없게 해서 해주시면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 뿌리가 어느 정도 내렸을까요? 후쿠시아도 뿌리가 많이 내렸습니다. 오호, 이 정도면 흙에 정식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한 이틀 미뤘다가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 흙에 이식해주는 걸로. 그리고 얘네는 꽂은 지 며칠 됐으니까 뿌리가 내렸을 것 같고, 얘네는 엊그저께 물꽂이에서 아직 뿌리가 안 내렸을 것 같고, 눈으로 봐도 뿌리가 안 보이네요. 그리고 어디 볼까요? 얘는 두 가지를 했더니 오오오오, 뿌리 뿌리 뿌리. Oh my god. 아, 정말 잘 내렸습니다. 그리고 얘는 분이 싱고니움 같은데, 네, 뿌리가 드디어 내리고 있습니다. 얘는 빡빡해서 다른 데다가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저희 집에 미바들, 블로그 이웃님께 나눔받은 미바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상태가 제일 안 좋아서 뚜껑을 닫아놨더니 가운데 아가잎들이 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꽃대가 올라옵니다. 핑크핑크한 미바의 꽃이 곧 핍니다.
날이 얼마나 춥고 눈이 많이 오는지 이쪽은 아예 그냥 얼었습니다. 얼었어. 문도 잘 안 열리고. 특히 저희 집 북쪽은 엄동설한이라는 말이 맞아요. 아, 여름에 베란다 거리에 썼던 제라륨도 키웠던 곳이래. 지금 이거 안 떼고 놨더니 이게 진짜 컵밥 같아. 컵밥이 아니라 진짜 눈이 쌓인 눈밥이네요. 웬열. 와, 이제 조금씩 눈이 차가 다니는 곳은 녹았는데 정말 푹푹 빠져서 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나갔다 다시 돌아오는 그런 날입니다. 아, 약속이 있어서 나갔다가 결국은 뚜벅이라 택시도 못 잡고 그분이랑 저랑 다음에 만나기로. 오.